XRP ETF, XRP 지지 변호사가 미국 SEC 승인에 대한 타임라인을 제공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여 자세히 알아보세요. XRP 지지 변호사인 제러미 호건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가 XRP 상장 지수펀드 ETF를 승인하는 잠재적인 일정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했습니다. X, 이전 트위터, 최근 게시한 글에서 호건은 ETF 승인에 걸리는 평균 기간이 6개월에서 12개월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추정에 따르면 SEC에 진행 중인 항소 절차가 예상대로 진행된다면 XRP ETF 신청에 대한 결정은 2025년 중반까지 예상할 수 있습니다. XRP ETF, XRP 옹호 변호사가 타임라인 제공. XRP 지지 변호사인 제러미 호건의 논평은 비시즈 에세트 매니지먼트가 SEC에 XRP ETF를 신청한 10월 이후에 나온 것입니다. 투자자의 주요 위험 요소로 SEC를 언급한 이 신청은 여전히 검토 중입니다. 제러미 호건은 ETF 신청은 일반적으로 예측 가능한 일정을 따르며 승인 또는 거부는 보통 1년 이내에 이루어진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리플 사건과 관련된 보류 중인 SEC 항소가 이 과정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미국 SEC의 항소는 리펠랩스를 상대로 한 법적 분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당시 미국 법원은 XRP를 기관 투자자에게 판매하는 것은 증권법을 위반하지만 2차 시장 판매는 위반하지 않는다고 판결했습니다. 이 판결의 일부에 이의를 제기한 항소는 2025년 1월에 재심의를 받게 됩니다. 제러미 호건은 ETF 승인 일정이 이 항소의 해결에 크게 달려있다고 강조하며 항소가 예상대로 진행된다면 내년 여름쯤에 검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비시즈 카요 매트 호겐의 승인에 대한 입장. 프로 XRP 변호사인 제러미 호건과 마찬가지로 비시즈 최고 투자 책임자 매트 호겐은 회사의 신청이 XRP의 잠재력에 대한 확신을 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회사가 승인을 위한 실행 가능한 경로가 있을 때만 신청서를 제출한다고 말했습니다. 맷 호건은 ETF가 미국 SEC 소송으로 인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XRP의 강력한 커뮤니티 지원과 기술 기반을 활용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커네리 캐퍼텔과 21셰어즈를 포함한 다른 회사도 비시즈의 선례를 따라 유사한 ETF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리플 피고인, 법적 승리 목격. SEC와 리펠랩스 간에 진행 중인 법적 분쟁은 XRP의 규제 환경을 계속해서 형성하고 있습니다. 최근 사건에서 법원은 리펠랩스, XRP2 렐시 및 리펠쇼 브래드 가어링하우스에게 유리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판결은 이전의 부분적 승리에 따른 리펠의 성장하는 모멘텀에 더해집니다.
2020년 12월 미국 SEC가 제기한 최초 소송은 리플이 XRP 판매를 통해 등록되지 않은 증권 공모를 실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XRP의 시가총액이 크게 감소하여 소송 제기 직후 1,400억 달러에서 100억 달러 미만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리플의 최근 법적 성공은 XRP의 시장 활동과 투자자 신뢰의 부활에 기여했습니다. 게다가 미국 규제 정책의 변화에 대한 추측은 암호화폐 부문 내에서 낙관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가 SEC 의장 게리 겐슬러를 교체할 의사를 표명하면서 시장 참여자들은 암호화폐에 더 친화적인 규제 환경을 기대합니다. 게다가 게리 겐슬러가 곧 스스로 사임할 것이라는 소문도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 속에서 암호화폐 분석가들은 XRP 가격이 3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후 포물선형 랠리를 보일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기사 작성 시점에 XRP는 1.14달러에 거래되고 있었으며 이는 일중 최